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마름모의 넓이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마름모라고 하는 도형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. 지금 선생님이 여기 마름모 모양의 블럭을 찾은 연수 그림으로 설명을 해볼 텐데요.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합니다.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게 주요 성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 성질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마 과거에 다양한 사각형의 종류를 학습할 때 이미 배웠을 거라고 생각해요. 자, 마름모는요. 마름이라고 하는 식물이 있어요. 그래서 잎이 정말 이 모양으로 생겼거든요. 그래서 마름이라고 하는 식물의 모양에서 이렇게 도형의 이름을 딴, 어떻게 보면 그 식물과 관련된 도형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 연수 같은 경우에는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겠다? 일 제곱센티미터의 그 기준 타일을 활용해서 구하겠다라고 했는데요. 이 상황에서 구하려면 어떻게? 잘라야 되는 거죠. 마름모를 잘라서 넓이를 구한다. 마름모의 뭐 기왕 자르면 대각선을 따라 달라, 잘라야겠죠? 근데 여러분 매번 이렇게 타일 들고 다니고 자르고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생각한다면 그렇지 않겠죠. 좀 어려움이 있겠죠? 자, 여러분이 이걸 떠올리면서 다음 활동으로 이어가 볼 텐데요. 여러분들은 뒤편에서 준비물 십사 번을 뜯어서 같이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문제 같이 활동을 해볼 거예요. 삼각형을, 어, 삼각형으로 잘라서 우리가 구해본다라고 했어요. 마름모의 한 대각선을 파란색으로 긋는다고 했는데요. 대각선은요, 네, 이렇게 마주보는 꼭지점으로 보통 연결을 해요. 이웃하지 않는, 그 옆에 있는 이 꼭지점들이 아니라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과 연결한 것을 우리는 대각선이라고 부릅니다. 그렇다면 다른 대각선 만들어 볼 텐데요. 자, 얘를 기준으로 보면 이곳이 대각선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대각선이라고 하는 말의 뜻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이웃하지 않은, 그 옆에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.
꼭지점과 이은 선분이라는 것 알 수 있겠죠. 그리고 선분이라는 말에서 곧게 뻗었다라는 의미도 같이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마름모의 한 대각선을 잘라서 넓이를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만들어 볼 텐데요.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어요. 선생님은 일단 지금 보면 이렇게 마름모의 삼각형 모양이 이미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이 삼각형 모양의 나머지 일부분을 반반 자를래요. 반반 잘라서 여기에 가져다 붙이고 여기에 가져다 붙이면 뭐가 될까요? 직사각형 모양처럼 되겠죠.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이 센티미터, 그 다음에 가로는 여기 지금 있는 파란색 대각선과 같기 때문에 팔 센티미터라고 우리가 구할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우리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. 꼭 이것만 가능할까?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잘랐는데요. 자르지 않고도 할 수 있어요. 아까 원래 있던, 아이고 지금 너무 그림이 이상하다. 다시 한 번만 천천히 그려볼게요. 또 이상한데. 네, 이렇게만 해서 수정을 할게요. 그리고 선생님이 또 역시 노란색으로 한번 그려보면 뒤집어서 가져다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붙이면 뭐가 됩니까? 그렇죠. 평행사변형이 되죠. 평행사변형이 되었을 때도 자, 밑변의 길이는 팔이고요. 높이는 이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팔 곱하기 이는 십육 제곱센티미터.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죠. 어, 선생님 꼭 이렇게 이어 붙여야만 하나요? 저는 잘라서 똑같은 모양으로 자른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곱하기 몇 이렇게 해서 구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. 지금 선생님이 자른 걸 보면서 어, 나는 삼각형을 이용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도 물론 당연히 있을 것 같은데요. 우리 함께 그러면 마름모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함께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옆에 백삼십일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여기에 먼저 한번 정리해 볼게요. 마름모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. 자, 마름모를 어떻게 했어요? 지금 잘라서 만든 평행 사변형 이용합니다. 라고 교과서 정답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삼십일 쪽이에요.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을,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 보라고 했어요. 우리 방금 전에 했던 거예요. 우리 아까 파란 대각선 있었죠? 한 대각선의 길이, 그리고 다른 대각선이 있었어요. 근데 우리가 아까 빨간 대각선은 삼각형을 자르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? 대각선의 길이가 반으로 줄었죠? 그래서 나누기 이가 들어간다는 게 중요한 성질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아까 공부한 대로 마름모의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. 팔 곱하기 다른 대각선이 아까 사 센티미터였어요. 그런데 그걸 나누기 이로 정리해주는 거죠. 팔, 사, 삼십이 그리고 나누기 이를 해주면 십육 제곱센티미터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. 자, 이렇게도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활동은 좀 다르게 활동을 해볼 건데요. 마름모를 둘러싸는 직사각형을 그려보라고 했어요. 한번 선생님 직사각형 그려볼게요. 직사각형을 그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해야 둘러싸는 직사각형이 되겠죠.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를 활용한다면 더 깔끔하게 그릴 수 있을 거고요. 직사각형의 특성상 내 둘러싼 각이 모두 직각이어야만 우린 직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고 났더니 직사각형의 넓이는 마름모 넓이의 몇 배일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되는데요. 과연 몇 배일까? 선생님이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한번 이렇게 쪼개볼게요. 자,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확인해보면 지금 선생님이 형광펜 색깔로 한번 바꿔볼게요. 자, 지금 이 넓이, 이 넓이와 이 넓이 과연 어떨까요? 자, 여러분 어떤지 설명하기 힘들다면 우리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이미 구했어요. 이, 사. 마찬가지로 이, 사 센티미터예요. 자, 사 곱하기 이 나누기 이 했을 때 넓이 사 제곱센티미터. 마찬가지로 사 곱하기 이, 사 제곱센티미터 나누기 이까지 해서 사 제곱센티미터가 된다는 의미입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마름모 넓이의 몇 배일까요? 했을 때 몇 배일까요? 직사각형의 넓이는 네, 두 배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. 곱하기 이를 한 것만큼이다. 그러면 우리 마름모의 넓이 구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?
직사각형 기준으로 한다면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. 하지만 두 배만큼이니까 나누기 이를 나타내주면 되겠죠. 자, 다시 결국 정리를 하면 똑같아요. 여기에서 직사각형 기준에서 가로는요, 마름모 기준으로는 한 대각선의 길이에요. 또 자, 직사각형 기준에서 이렇게 세로는요, 마름모 기준에서 또 다른 대각선이에요. 그래서 아까 위에서 지금 쓴 것과 마찬가지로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, 그 다음에 나누기 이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. 자, 결국 여러분 지금 보니까 선생님이 여기에 적어놓은 이 부분과 이 부분 서로 어때요? 동일합니다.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게 된 부분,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도 결국 뭐는 같다? 식은 같다는 거 여러분과 함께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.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한 다음에 나누기 이라는 것 기억해 줄 수 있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우리 활동 사 번 문제들을 풀면서 마름모의 넓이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때 핵심 개념이에요. 대각선의 길이끼리 서로 활용을 해야 된다는 점 미리 표시해놓고 수업 시작할게요. 활동 시작할게요. 한 대각선 팔 센티미터예요. 다른 대각선 육 센티미터예요. 그리고 나누어 줘야 합니다. 그러면 팔, 육, 사십팔 나누기 이는 이십사 제곱센티미터고요. 사 미터 곱하기 칠 미터예요. 그리고 나누기 이, 사, 칠, 이십팔의 반이니까 십사 제곱미터라는 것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활동했으면 이제 우리 수학익힘책으로 마름모의 넓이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.